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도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네, 오늘은 부신포의 급등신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기 전에 지난주의 결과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렇게 네 종목 말씀드렸고요. 에코프로 HN, 디스플레이텍, 켐트로스, 네오위즈, 그리고 이 네 종목 중에 디스플레이텍만 이제 5일 내에 5% 상승이 안 나와서 일단은 실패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상에서는 그렇게 나왔고, 분봉상에서는 이제 분봉상에서 차트를 위치를 좀 보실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5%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했던 구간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텍, 유니드, 디젠스, 코세스 네 종목입니다. 네, 이거 한번 처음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텍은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이번 주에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깨고 내려와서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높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번 주에도 여기를 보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 다시 한번 요 부분 연장, 그리고 거기를 깬다면 이제 다시 요 부분, 그래서 요 사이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분봉상에서도 보시면 해당 자리가 이제 이런 자리가 될 건데요. 네, 그리고 현재 있는 자리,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곳, 네, 이런 곳에서 6,250원 요 사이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유니드고요. 네, 유니드 같은 종목도 이제 여기서 상승을 한번 보여주고 눌림 이후 네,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여기에서 보시면 이 갭자리를 지금 한번 지지를 1차 받아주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는 이 지저스 자리, 이 지저스 자리를 네, 어떻게 했죠? 지지받고 저항받던 이 자리를 돌파했고, 다음에 여기 5선과 10선을 기준으로 지지받고 올라갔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쌍바닥 모양을 그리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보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지저스 라인은 요 가격대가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러프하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요 언저리에서 다시 한번 눌림을 주고, 예, 눌림을 주고, 예, 이렇게 갈 수 있지 않겠느냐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텍도 됐네요. 자, 그 다음은 디젠스입니다. 네, 디젠스 같은 종목은 네, 여기 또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네, 이렇게 이런 봉을 이제 우리가 되게 무서워하는데요. 네, 갭분봉, 네, 이런 봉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흐르죠. 그래서 아, 이 종목은 죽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재차 돌려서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수렴하고 네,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종목이 아주 죽은 종목이 아니다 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었죠. 그러면서 나오는 위치가 이렇게 갭 음봉을 만들었던 이런 고가 자리, 네, 이런 고가 자리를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저항을 한번 만들어 주었고 여기를 돌파했죠. 그러면 그 다음에 네, 지저스가 나오면서 여기서 지지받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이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대는 대략 한 요 가격 언저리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요거를 분봉에서 보시면 여기서 돌파가 나왔고 이렇게 눌림이 주고 있는데요. 네, 분봉에서 보시면 이제 요런 가격대가 되죠. 네, 요런 자리가 되는 겁니다. 30분 봉으로 볼까요? 네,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네, 그래서 분봉에서 봐도 요런 자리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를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네, 이렇게 지금 이게 하락하는 이 하락 추세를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돌려서 내세워 가지 않겠느냐 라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게 이제 5일 내에 반등이 나와야 될 텐데요. 네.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 코세스입니다. 코세스도 이제 비슷한 부분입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갭분봉 자리가 이제 이런 자리가 되는 거죠. 이전 자리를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해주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파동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급등 파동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요거를 이제 보시면 피보나치 비율로 이렇게 보시면 이거 지금 그게 안 나와 있는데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상승 파동의 중심선, 그래서 중심선 지저스를 지지받고 있는 자리고, 플러스 요 갭 자리죠. 네, 요 갭이 나왔던 이 갭 자리를 지금 메우러 내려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0선 지지를 받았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자리는 네, 요 가격대입니다. 요 레인지 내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코세스 같은 경우에도 네, 급등 파동을 한번 보여줬고요. 급등 파동 이후에 여기 보이는 이런 저항 자리, 이런 저항 자리를 돌파를 해주었죠. 네, 이런 저항 자리를 돌파를 해주었고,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를 해준 다음에 갭을 띄우면서 상승했다가 눌림 이후 지금 갭 자리를 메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으로 이어져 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요 하락 추세를 이겨내는 상승의 힘이 이 언저리에서 발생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가격대도 지금 13,000원에서 한 14,000원 그 사이가 되겠고요. 그래서 13,000원에서 14,000원 가격대가 어딘고 하니, 네, 이렇게 갭이 나오고 아래 꼬리가 달렸던, 네, 요 자리죠. 네, 그리고 요 자리에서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중이고, 여기서 살짝 깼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가면서 제가 늘 말씀드렸던 부분, 네, 20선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돌겠죠. 그 다음에 60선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따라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20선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돌아 올라가겠고요. 그 다음에 60선이 여기서, 네, 이렇게 따라 내려오다가 얘가 올라가니까 따라서 올라가겠죠. 네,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텍, 유니드, 디젠스, 코세스 네 종목이 되겠고요. 요거는 또 카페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부신포 카페랑 블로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신포 카페랑 블로그 오셔서 돈 되는 무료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크몽에서 현재 지금 PDF 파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링크는 제가 블로그랑 카페랑 크몽이랑 오픈 톡방까지, 네, 다 링크 더보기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몽 PDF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글 독스로 해서 구글 독스로 평생 무료 업데이트 되는 내용을 보실 수 있는 PDF 파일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목차에 있는 내용은 다 완료가 된 상태이고, 추가적으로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부분 혹은 더 요청사항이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 이런 부분 더 다뤄주세요 라든가 그거를 이제 PDF 파일에 넣어야겠다 라고 제가 생각이 들면, 네, PDF 파일을 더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 그 외에도 제가 이거는 넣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부분은, 네, 추가적으로 계속 넣어서, 네, 평생 업데이트된 내용을, 네, 무료로 보실 수 있는 그런 PDF 파일이 됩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 구글 독스 링크를 한번 받으시면은 그 링크로 계속 접속을, 동일한 링크로 접속을 하시면, 예, 자동으로 업데이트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예, 그런 PDF 파일이 되겠고요. 현재는 지금 얼리 버드로 진행을 하다가 얼리 버드 마지막 가격까지 올라왔습니다. 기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네, 이거 목차를 보시고, 예, 도움이 되겠다, 궁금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네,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는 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 모양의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교통하고 서로 성장해 나가는 또 여러분과 또 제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신호포착이었습니다.